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삼 절, 사, 오 절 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 오 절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순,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에 있는 말씀, 구약성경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삼백칠십팔 쪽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사십육 절 읽겠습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의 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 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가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에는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보여주는 두 가지 모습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바로 아비멜렉이 망대에서 어떤 일을 경험합니다. 한 번은 성공했고 한 번은 실패한 것이죠. 먼저 자신에게 반역한 사람들을 향해서 향한 응징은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데베스라고 하는 곳에 가서는 점령을 했지만 여인이 던진 맷돌에 맞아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마는 아비멜렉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형제들을 잔인하게 죽이고 왕이, 왕 위에 오른 아비멜렉은 참 허무하게 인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뭐하러 그렇게 욕심을 부렸나 싶죠. 하지만 이렇게 욕심을 부리며 사는 모습, 이 모습이 비단 아비멜렉만의 모습일까요? 기드온의 아들로서 아비멜렉이 보여준 행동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아비멜렉이 이제 사사기에 등장하면서 아비멜렉이 보여준 그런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철저히 자신의 뜻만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아비멜렉에게 어, 어떻게 보면 행복한 마무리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의 죽음은 마땅해 보일 정도입니다. 결국 그에게는 요담이 한 저주가 임하게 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악을 행한 사람은 결코 그냥 덮어두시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가 행한 악에 대해서 어떤 대가를 치르도록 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 그들은 연합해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추대하는 세겜 사람들이었고, 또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왕으로 추대함으로써 어떤 자신들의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지만 결국 그들 사이가 틀어짐으로써 그들은 서로를 죽이게 되는 그런 어, 사이가 또 되고 말죠. 결국 오늘 우리는 이 사사기 본문을 통해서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보여주는 그 어리석음, 그리고 세겜 사람들과 한때는 연합하였지만 그들의 연합은 언제든지 틀어질 수, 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데요. 결국 그들의 그 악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반면 교사를 삼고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로는요, 아비멜렉이 그 자신을 반역한 사람들을 응징하는 모습을 좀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먼저 어, 세겜의 망대의 사람들입니다. 어, 세겜 사람들과 이 망대의 사람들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사십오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요. 사십오 절 하반절 보시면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거기는 이제 세겜이라고 하는 성읍이었고, 이제 사십육 절에 있는 세겜 망대의 사람들은 세겜으로부터 약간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사람들이 망대라고 하는 곳에 올랐는데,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망대는 한두 사람이 올라가서 이렇게 멀리 내다볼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시면 어, 거기에 나중에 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그 망대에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생활할 수 있을 어떤 거대한 요새와 같은 곳이죠. 그런 곳에 올라간 사람들을 향해서 아비멜렉은 공격을 합니다. 예, 그들을 반역한 그들을 향해서 철저하게 응징을 하죠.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세요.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굉장히 조급해 보이는 아비멜렉의 모습이 보이신가요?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니네 지금 그러고 있지 말고 나처럼 빨리 지금 나뭇가지 빨리 구해서 저 사람들 저 가만히 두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굉장히 조급한 모습으로 자신을 향해 반역한 사람들에게 정말 응징하기 위해서 막 분노에 사로잡히고 막 조급해하는 그런 아비멜렉의 모습입니다. 결국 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그렇게 불을 때워서요, 나무가지로 그 주위를, 망대 주위를 이렇게 싸가지고 불을 질러서 그들이 질식해서 죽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비멜렉의 한번 모습을 보세요. 자신의 그 왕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 만족하지 않아요. 데베스라고 하는 곳까지 점령하러 나갑니다. 만약에 아비멜렉이 거기서 멈췄더라면, 데베스라고 하는 곳까지 가지 않고 그냥 거기서 멈췄더라면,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고 거기서 그냥 그만했더라면 목숨은 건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어쨌든 이 아비멜렉은 그 분노가 가라앉지 않았던 것 같아요. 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죽이고도 또, 또 다른 곳으로 가서 점령하러 떠나고 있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도 아마 반역을 했기 때문일 텐데요. 이 아비멜렉이 보여주는 이 분노를 주목해 보세요. 한 치 앞도 보지 못하고 그저 자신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자신은 죽게 될지도 모른 채 무모하게 달려드는 모습입니다. 오십이 절 말씀 보시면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세겜 망대, 거기도 아주 불사르고 아주 모든 사람들을 죽였던 아비멜렉은 망설임 없이 또 데베스라고 하는 곳을 가서 공격하면서 적극적으로 막 달려드는 아비멜렉의 모습입니다. 정말 분노에 사로잡혀서 막 미쳐서 날뛰는 그런 모습일 거라고 생각되어져요. 한번 그가 거둔 성공, 그것은 더욱 아비멜렉의 눈을 어둡게 만들었고 판단력조차도 흐리게 만들어 봅니다. 그냥 거기서 멈춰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무리하게 밀어붙이고 이 데베스라는 곳까지 결국 점령하기 위해서 진격합니다. 결국 그로 인해서 그는 최후를 맞이하게 되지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비멜렉은 자신의 형제들도 무지막지하게 죽였어요. 그리고 자신을 향해서 반역한 그 사람들도 철저하게 응징합니다. 하지만 그는 여인이 던지는 맷돌은 피할 수 없었어요. 자신을 향한 그 반역을 철저하게 진압하는 아주 잔혹한 사람이었지만 여인이 던진 그 맷돌, 그것을 피할 수 없었던 연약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요담의 저주는 가시나무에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은 물론이고 결국 아비멜렉까지도 죽게 만드는 그런 저주가 실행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세겜 사람들과 요담은, 아비멜렉은 한 배를 탔던 사람들이지만 결국 서로를 배신하고 다시 죽이게 되는, 서로를 향해서 칼을 겨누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이 보여주는 연합, 그것은 쉽게 무너지고 마는 것이고 최악의 결과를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최후는 결국 이렇다는 것이죠.
아비멜렉은 잠시 성공을 거둔 듯 보였지만 그는 비참한 최후가 잠시 유예된 것입니다. 연장된 것이죠. 결국 자신이 저지른 악행을 자신의 머리로 돌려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오십육 절과 오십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악을 행한 자에게는 반드시 그 악을 갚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악을 행하시는 이 하나님의 모습, 악을 저지른 사람을 가만히 두시지 않는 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두렵지 않으신가요? 우리 역시도 여러 가지 죄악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고 하나님을 슬프게 했기 때문에 혹시나 하나님이 내 죄를 보시고 어휴, 우리의 악을 갚아, 갚으시면 어떡하지? 내 죄악을? 나, 나, 내게 있는 그 죄를 대가를 치르게 하시면 어떻게 하지? 막 이런 두려움이 일지 않으시나요? 하지만 그런 두려움도 잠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이상 우리의 죄를 가지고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왜요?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아비멜렉에게 한 것처럼 악행을 갚으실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악행을 그렇게 아비멜렉에게처럼 갚지 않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비멜렉처럼 욕심을 부리고 때로는 조급한 모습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향해서 안타까운 모습을 가지고 늘 우리를 품어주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아비멜렉의 그 악한 행동들, 세겜 사람들과의 그 연합이 틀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기도 제목들이 있어요. 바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보게 되는 이 세상 사람들의 악행이죠. 그들은 서로 연합해서 자신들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악을 도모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나 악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악을 행하며 살아가죠. 우리의 눈으로 볼 때 참 답답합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며 참 낙심되고 좌절됩니다. 오히려 그들은 더욱더 성공하죠. 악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떵떵거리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런 여러 가지 죄악들을 마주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들의 악행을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응징하거나 그들에게 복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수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수 갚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 여러분들께서 세상에 살아갈 때 불신자들과 함께 살아가잖아요. 그들의 사고방식, 그들의 행동들을 볼 때 정말 함께 차마 할 수 없을 정도로 입에 담기 어려운 그런 말과 행동들을 그들이 할 때 참 괴롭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 가운데 있는 어떤 이 분노 버튼이 눌려져서 때로는 정말 주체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로 사로잡힐 때가 있죠. 하나님을 모른 채 자신들의 그 교만함으로 사로잡혀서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야, 정말 그냥 한마디 해주고 싶고 야, 똑바로 살아라 라고 좀 얘기해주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이 성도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을 향해서 원수 갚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저들의 악행을 하나님께서 친히 갚아주실 것을 위해서죠. 내가 절대로 나서선 안 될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의 악행에 뭐 동참하거나 방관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들의 악행을 보고 막 우리 가운데 분노가 일어날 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반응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친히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원수를 갚아주시고 그들의 악한 모습을 보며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나고 우리의 마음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을 겪을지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그 상황들을 아뢰이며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이 상황을 좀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면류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고 그게 바로 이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그런 세상의 악한 사람들을 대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그 모습을 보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소망합니다. 세상 속에서의 삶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너무나 낙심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는 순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 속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또한 바라보게 됩니다. 그들이 저지른 실수들을 우리는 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의 악한 행동들을 보고 분노하고 좌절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모든 것들을 참고 견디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